뭐라고? 피파 5강 부스트 나왔다고요? 아니 나 어제 씨발 나 BA랑 은카 붙였는데? 야 진짜야? 야 씨발 왜 나를 이런 식으로 개 엿을 먹어 씨발년들이. 야 이거 뭐야 씨발. 잠깐만.
그러면 씨 누가 쓰겠어?
와.
아니면
야 나 BA라 며칠 전에 붙였잖아. 아니 개 씨발년들아 이러면 안 되지. 누구한테 이지랄하는 거야 씨발년들아. 야 너 뭐하냐? 야 나 지금 야 나 지금 7월달에 2천만 현질했어 씨발년들아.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이제 4사가 100% 아니야 그러면.
100% 100% 거의 100%지 이제.
아니 5강이 나오는 건 이해되는데 지금 바로 나오면 안 되지. 아니 5강이 나오는 건 이해가 돼. 나도 어제도 말했잖아. 언젠간 나올 거라고.
금카
아니 근데 4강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은카가 나와버려. 그러면 내 거 금카 가기. 야 씨발 개 족같은 새끼들아. 씨발 굴리트 국화 가야겠네. 씨발 거 진짜. 아. 그럼 나중에 금카 보도 나오겠네. 개 씨발. 그럼 나는 돈 어디다 쓴 거야? 어? 아 존나 열받네 진짜로. 아 씨.
은카
아니 이거를 바로 내면 어떡하냐 진짜로.
금카 아니면 쌀
야 이거는 헤비 현질러도 개무시하는 거지 진짜.
금카까지
와 진짜 이거 너무하네 진짜. 와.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패치를 잘한 거긴 해. 왜냐면 5강 부스터를 나오게 해가지고 지금 구단 차이를 줄여보겠다는 생각이잖아요. 왜냐면 지금 5강 갖고 있는 사람이 존나 많으니까 5강 그 유저들을 많이 늘려가지고 그 자리를 좀 줄이겠다는 그 얘기잖아. 근데 이 씨발 새끼들아 나는 아니지. 어? 아 씨발 진짜 진짜 너무하네 이 쓰레기 새끼들 진짜로. 내가 씨발 어쩐지 이거 내 아유 씨발 이제 뺏기겠네 뺏기겠어. 아우 내가 어쩐지. 그니까 이제 금카도전 아니면 개무시한다는 거잖아.
하죠.
야! 나 씨발 펠레 금카 산다. 씨발 것. 야 나 펠레 금카 살 거야. 펠레 금카 떴죠 여러분들 어제? 야 지금 반응 어떠냐? 어? 야 지금 뭐 커뮤니티 뭐 인베이나 이런 데서 어떠냐 지금? 어떤 상황이야? 난리 났다. 저 빼고 다 좋아한다고요? 근데 4 플러스 4가 100% 아니면 꿀잼. 그렇지. 오, 이 형님 글 오지네. 이 형님 글 오지네 진짜로. 이렇게 돼야 꿀잼이 나올 수도 있어 진짜로. 4 플러스 4가 100% 아니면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그래야 방송상 좋은데. 아, 좀 미치겠습니다. 야, 그러면 야 지금은 은카 가격이 지금 낮아지고 있냐? 지금 매물 다 쌓이는 중이라고?
아니 진짜 나를 왜 이렇게 무시하냐 근데? 야, 넥슨이 나를 뭐로 생각할 거 아니야? 야, 넥슨이 나를 뭐로 생각할 거 아니야? 아니 그거 진짜 한번 여러분들 좀 알려줘봐. 나를 뭐로 생각할 때? 뭐라고? 돈줄, 호구, 직원, 개호구, 돈줄 새끼, 미친놈. 충견이요. 충견이 뭐예요? 아이씨. 아, 나 존나 열받네 진짜로. 아. 자, 일단 제 들어가서 구단가치 좀 보여드리고. 야, 그럼 이게 얼마나 떨어질까? 야, 근데 굴리트 금카는 가격 그대로 되겠지? 야, 넥슨아, 너희가 나 살릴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 있어. 그게 뭔 줄 알아? 굴리트 원래 내지 말고 원래로 재평가해주라. 제발! 제발 그게 내 마지막 살길이야! 그렇게 굴리트가 사조되면서 씨발 마지막 진짜 내 살길! 나 한 번만 살려준다 생각하고 원래 재평가 안 될까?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어쩐지 굴리트 금카를 붙여준 이유가 있었어 이 개새끼들! 어차피 원래가 나올 줄 알고 이거였잖아. 아니 박 부장. 근데 뭐 감스 굴리트 금카 간다면서 붙여줘 버리고 아마 많이 볼 거야. 이슈 돼버리고 우리가 4개월 뒤에 원래 하면 뭐 그때 그 은카 하면 되니까 그 새끼 붙여줘. 그 현질 얼마인데? 2억? 한 4억 더하게 만들고 붙여줘. 아마 좋아할 거야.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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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모르고 패치했다고 굴리트 금카. 이제 날 따라잡을 사람 없다고 좋아했던 나는 뭐야! 나는 뭐야! 아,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아니 이제는 이제 금카 아니면 이제 쳐다보질 않겠네 진짜. 와, 그냥 어떻게든 진짜 구단같이 변동하기 쉽게 하구나. 야, 진짜 내가 살아날 방법 한 가지밖에 없어. 원래가 기존에 있던 게 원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원래가 재평가되면서 굴리트가 올라가야 돼. 그렇게 해야 내게 5조가 되면서 조싸기로 되지. 뭐라고 1카를 안 풀면 5카 가격도 안 떨어진다고? 아니 근데 5카 가격이 이제 5카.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야 지금 은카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누구누구 있지? BJ 몇 명하고 그 다음에 뭐 랭커분들, 그 이제 구단같이 한 2, 3등, 4, 5등 되시는 분들, 그분들 빼고는 없으려나?
아, 미치겠네. 근데 은카 강화하는 재미가 사라지는데. 야! 여러분, 호돈신 6화 뭐 갑니까? 5, 4로 어떻게 가요? 어? 가버려요? 아니, 나 어제 너무 한심한 게 뭐냐면, 야, 나 어제 안 보이냐? 비랑 은카 붙여서 좋아했어. 그것도 4-3으로. 야, 나 이거 5조야, 5조, 여러분들. 피파가 진짜 제대로 한번 하려고 마음 먹었나 보다. 아우, 나 이거 나만 갖고 있는 줄 알고 진짜 좋아했는데, 이제 이거 은카도 존나 많이 나오겠네. 뭐 어떻게 뭐 6화 가야지 뭐. 아, 이것도 이제 나중에 원래 굴리트 나오면 뭐야, 아우, 참. 아, 야, 일단 보상 카드 한번 까보자. 그거 어디서 봤냐? 여러분들. 안 좋은 거만 많다고요? <laughs> 아우, 좆됐네, 진짜. 다 이게 이 새끼 때문이야, 진짜. 이 미친 새끼. 인지 꼭지 빨자, 이 새끼 때문에. 어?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새끼야. 어? 아우, 존나 열받네. 인지 꼭지 빨자. 이 새끼 때문이야, 이 쓰레기 새끼가. 어? 아, 나 존나 열받네, 진짜. 아, 감스 너무 이용하네, 진짜로. 야, 여러분들. 제 피파 접어버릴까요, 여러분들? 아, 내가 피파 접는다고 뭐 피파가 그게 오겠나? 뭐 더 잘 되겠지 뭐. 아우, 씨. 진짜 여기서 마지막으로 원래 재평가 나오면, 아, 진짜 정무 형, 나 진짜 한 번만. 아, 우리 간담회에서 만난 사이잖아. 아니, 왜 그래? 아니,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 형. 아니, 나 굴리트 금카로 어그로 끌었었단 말이야. 이제 그것도 안 먹히게 생겼어요. 형! 다른 거 모르는데 굴리트 하나만 원래 재평가에서 스탯만 올려줘. 나 그럼 나 알지? 형이 짓을 하면 짓고 형이 하라는 대로 할게. 형, 나 진짜 한 번만. 나 진짜 이것만이 살 길이야. 이거 없으면 좆대. 형 진짜 한 번만 알았지? 형이 원래 굴리트 출시하는 순간 내 거 굴리트 금카가 07 호날두 금카가 돼버려. 그니까 원래 굴리트가 LP 호날두가 월배가 되고 내 거는 그냥 07 금카로 역사 속에 사라진다고. 제발! 형! 형! 정무형! 아, 좆됐네 진짜. 야, 재평가 안 되겠지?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아, 그리고 어제 그 새끼 보여드릴게요. 어제 그 새끼. <laughs> 자, 이 새끼 어제 나갔어, 이 새끼. 매너게 만수 부탁. 이 새끼 나갔어요, 어제. 이 새끼 어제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겼습니다.
이 새끼 졌어. 예, 이 새끼 나갔어요. 나갔어요. 아, 미치겠네. 진짜 굴리트만 살아남으면 되는데. 아, 근데 은카는 진짜 은카 보호 쿠폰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네. 야, 이제 곧 있으면 금카 보호 쿠폰도 나오겠다. 그래가지고 현질 많이 해서 이제는 강화 케미를 많이 늘린다는 생각이잖아. 맞지? 이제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이제 모든 사람이 현질만 많이 하면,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너희가 내가 피파 왜 제가 망한다 적었냐면 쉽게 망하지 않겠죠. 근데 이게 잘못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이제는 있는 사람들만 피파에 하게 돼요. 솔직히 피파 현질 많이 하는 사람이 보통 사람이 10에서 15 이 정도밖에 안 해. 그리고 좀 여유 있으신 분들이 50에서 100, 그리고 감스 같은 놈들이 1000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사람들에는 이 사람들이 생기면 현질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이 죽어버린단 말이야. 그럼 유입이 안 되고 걔들만 놀면서 결국 그들만의 세계가 돼요. 지금 잘못 생각하는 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번복하세요. 예. 지금이라도 번복하세요, 제발. 그들만의 리그 돼, 그들만의 리그, 진짜로. 진짜 그러게 돼. 야, 아, 나 월드컵 하니까 피파 현질 해야지. 아니, 나 피파 해야지. 근데 내 거 스루 패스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상대방 스루 패스 하면은 마치 그냥 여기로 택배 패스 유도탄처럼 날라오고. 내가 뭐 지금 은카 나오니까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야, 진짜로. 나 살자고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너희 생각해 주는 거야. 응? 너희는 어떻게 앞만 보냐, 어떻게. 이렇게 넓게 봐야지. 어? 내가 한 가지 피파 살아나는 방법 알려줄게. 뭐냐면 원래 굴리트에서 출시하지 마. 그게 좋은 방법이야. 그러면 왜냐면 내가 피파 이끌고 갈게. 나한테 그거 하나만 줘. 알았어? 하나만 줘. 그럼 나도 잘할 테니까. 어때? 지금 보면서 지금 쪼개고 있겠지? 어? 아, 저 미치겠네 진짜. 원래 굴리트 나온다고 말 안 했는데 이렇게 출시되는 게 원래 나올 삘이잖아, 100%. 자, 일단 아이템 좀 볼게요. 아직 안 왔습니다. 자, 일단 얼마나 좋은 템 주는지. 자, 피파 2억 8천 현질한 사람한테 어떤 선물을 줄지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자, 그리고 저 이거 128개 있거든요. 이게 2, 3강 보험 쿠폰인데 이거는 왜 줬어요, 그러면? 나 이거 128개 얻으면서 뭔 생각하는 줄 아냐? 오케이. 그럼 이제 앞으로 강화하면서 컨텐츠 하나씩 늘려가면서 주마다 컨텐츠가 있겠구나. <laughs> 그냥 개새끼였어.
아니, 넥슨 사료 주세요. 사료가 없습니다. 근데 그 사료도 제 돈에서 나가는 거니까요. <laughs> 이발 진짜. 아우. 넥슨이 도대체 뭔 생각을 하지? 내년에 이제 피파 월드컵이 출시하니까 그 기념으로 뭔가를 지금 해보자고 하는 건가? 피파 게임 순위 좀 봐보자. 야, 오, 뭐야, 오, 깜짝이야. 이거 왜 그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커뮤니티 왜 그래? 아니, 스폰 아니야, 스폰 아니야. 그니까 지금 뭐냐면 이 새끼들 입장에서 뭔 줄 알아? 그니까 지금 뭔가 오버워치 잡았다고 생각한 거야. 자, 라이엇에게 한 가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피파 좆되기 하자, 진짜 씨발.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니까 챔피언 10개만 더 만들어. 죽여, 죽여! 자, 그리고 블리자드 스타 리마스터 좋은데 온게임 리그 더 크게 열어. 지금 프로게이머들 더 잘되게 도와주고 협력해가지고 우리 한번 좀 잘해봅시다. 아니 진짜로 이거 죽여버려, 죽여버려. 아니 진짜 진짜 제발 이거 안돼. 이 새끼들 너무 지금 신났어. 너무 신났어 지금. 자, 빨리 빨리. 자, 롤 올리고, 자, 그렇게 좀 합시다 여러분들. 뭐라고요? 제가 롤을 하자고요? 아니 제가 롤을 하고 싶은데 제가 롤을 하면 안 봐요. 아, 나 이거 진짜 미치겠네. 야, 일단 이거 왔냐? 이거부터 까보자. 아씨, 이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게 끝인데요? 야, 이게 끝이야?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서 과연 어떤 템을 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저 남들이 돈으로 치킨 사 먹고 저금해서 자동차 사고 아파트 살 때 저 여기다 저금했습니다. 남들이 여자친구한테 선물할 때 저 여자친구 앞에서 피파3 얘기했어요. 비에이라 붙였다고. 그래서 뺨 맞은 사람이 접니다. 미친놈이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뭐냐면 4주년 때 데이트에 갔는데 구단같이 떨어졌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 사람입니다. 보통 연인끼리 만나면 영화 얘기하고 영화 뭐 볼까 얘기하는데 영화 안 보고 가서 피파 좀 하자고 PC방 간 사람 접니다. 이야, 이런 사람, 넥슨 이런 사람이야. 응? 저 옛날에 데이트할 때 스테이크 썰 때 남자가 여자 거 썰어주잖아요. 저 그때 녹방 몇 명이나 확인했습니다.
저 이런 사람입니다. 저 부탁 좀 드리고, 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 오랜만에 2만 명 감사드립니다, 진짜. 와, 빈집털이 고맙습니다, 진짜로. 와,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2만 명, 씨발 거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아, 빈집털이로 한번 찍어보네요. 고맙습니다. 예. 야, 그러면 이게 이 새끼야, 이게 새끼야, 빈집털이지. 내 실력으로 찍은 거냐, 새끼야? 어? 다 이제 유명한 BJ들 지금 뭐야, 스타 리마스터 끝나고 다 방종하니까 볼 거 없어서 망했다니까 들어온 거지? 사실 안 망했어, 씨발. 나만 망했어. 방제 억울해야, 씨발. 저만 망했어요, 저만. 자, 여러분들 그래도 가기 전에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 추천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Let's go. 육장이 찍고 있다, 육장이 찍고, 육장이 찍고 있다. 킥배 주고 갈게, 얘들아. 나 육장이 주고 있다. 킥배 주고 갈게. 자, 킥배 주고 갈게, 얘들아. 자, 알았어, 바로 갈게, 바로 갈게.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5, 4, 3, 2, 1, 조작! 아, 씨발, 알레나 개 족같은 새끼. 아, 씨발, 이거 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는. 야, 이거 뭐하는 새끼야. 아, 야, 이거 뭐하는 놈이야, 진짜. 아, 생긴 것만 디에고 코스타야. 아, 뭐야, 넥슨 아레나? 아, 개새끼들, 이런 식으로 홍보를. 아우, 씨. 아우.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아, 뭐라고? 이거 매물 뭐라고? 백장사 했다고요? 잠시만요. 야, 이 쓰레기 새끼들아. 이 진짜 너 대단한 놈들이다, 진짜. 어? 그니까 이거 뭐냐면, 까는 사람 100에 90명은 알레냐고, 나머지 한 명이 스탐이야. 그러면은 그 스탐을 누가 떴냐면 피파 운영자. 그래, 피파 운영자가 인벤 가가지고, 와, 저 스탐 떴네요. 대박. 그래가지고 야 씨발 돈 줄 테니까 댓글 달아 해가지고 댓글 다다다다다다 달고, 그래가지고 마치 스탐 뜬 것처럼 했지만 현실은 알레냐. 그렇게 해놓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이 썩은 카드를 씨발 도대체 누가 샀을까 생각하는데 다 사라져 있어. 야, 아니 신기해. 세상에 이런 일이야. 아니 이런 매물을, 아니 얘가 무슨 해트트릭 한 것도 아닌데 다 사가. 와, 와, 정말 신기해. 얘가 뭐 갑자기 레알로 이적한 것도 아니고 갑자기 막 7골을 넣은 것도 아닌데 갑자기 매물이 100개가 사라져버려요. 대단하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미친 새끼 진짜. 아우, 몸싸움 44다 44. 아우 씨.